안녕하십니까 S님들, 스타킹과 놀아보는 티비, 우리는 채널 S.
안녕하세요. S.
자, 오늘은 지난번 영상을 보신 S님들은 아시겠지만 지난번에 우리가 커피색 스타킹 세 가지 색깔을 저희가 비교를 한 적이 있었는데, 두 번째 시간으로다가 살구색, 살색 스타킹을 한번 비교를 해보려고 가지고 왔어요.
음. 네. 음. 네. 네, 이렇게 세 가지를 가져왔는데,
네, 직접 역시나 구매를 한, 자, 일단 제가 이제 하나씩 요거 들어주시고, S님이 씨유 편의점에서 삼천팔백 원, 요것도 네, 지에스 이십오 편의점 이천팔백 원.
네. 네. 음, 두 번째로, 네. 네.
자, 요거는 저희 동네 앞에 있는 이마트 에브리데이 이천육백팔십 원.
네.
팔십 원은 뭐지? 이천칠백 원이면 칠백 원이고. 네, 이렇게 세 가지를 준비를 해봤는데 살구색, 살색 스타킹이 굉장히 많아요. 요게 다 정답은 아니라는 점 저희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, 이게 명확하게 척도가 될 수는 없어요.
음. 네.
손쉽게 구할 수 있는 거 그냥 제가 무작위로 가지고 온 거니까 이게 정답은 아니라는 거, 어, 디테일 샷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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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씨유 편의점에서 구매를 한 네, 살구색 스타킹, 네, 요런 느낌입니다. 지에스 이십오 씨 편의점에서 구매를 한 이제 두 번째 살구색 스타킹인데요. 아, 모-, 모델에 괜히 좀 눈이 가긴 하는데 <laughs> 이마트 에브리데이에서 구매한 스타킹을 자, 패키지에서 저희가 이렇게 빼보면 요렇습니다.
<laughs> 네.
보시면 뭐 살구색이라고 딱 써 있어요.
네.
네, 얘도 살구색이라고 써 있고요.
여기도 살구색, 그 다음에 여기도 살구색.
얘는 누드라고 써 있어요.
네.
뭐 결국엔 살구색이란 뜻이죠.
네. 그렇죠.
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절대 척도가 될 수 없고 그냥 단순 비교일 뿐이니까 살구색도 굉장히 차이점이 많거든요.
네. 네.
그냥 보셔도 살구색이 좀 차이가 있어요.
네. 밝은 순서대로.
그죠? 네.
채도도 약간 다르고요.
렌즈의 느낌하고 사람의 눈으로 봤을 때랑 색깔 차이가 조금 나거든요.
네.
그래서 요거는 그냥 단순 비교일 뿐이니까 뭐 이 제품이 좋다 나쁘다 이거는 절대 아닙니다. 오해하지 마시고요.
네.
색깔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요거는 자, 살색, 살구색이라서 크게 차이점을 못 느끼실 수도 있어요, 사실은.
네. 네.
그렇지만 이제 요런 요 제품을 신었을 때 살색 스타킹의 느낌은 이렇다라는 거를 저희가 좀 간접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. 어차피 우리가 살구색 스타킹은 가장 전세계 여성분들이 많이 신는 스타킹 중에 하나라서
네.
어, 또 카메라의 어떤 렌즈와 실제는 조금 차이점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.
네, 색감의 차이도 있고,
맞아요. 뭐 우리 흔히 모니터에 따라서도 또 색감이 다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네, 그런 거 다 감안하셔가지고 보셔야 된다라는 점 꼭 기억해 주시고요.
네, 핸드폰 기종에 따라서도 다르고, 네,
어, 이마트 에브리데이에서 구매를 한 누드, 뭐 이른바 살구색 스타킹이죠.
네.
요거는 뭐 사실 이런 느낌이에요.
네, 이것도 앞뒤 구분 없고 마감 처리는 이렇게 덧대서.
네. 네. 대부분의 스타킹은 뭐 동일한 형태를 가지고 있죠.
네,
그냥 제가 봤을 때는 음, 요거는 마치 그 다리에 파우더 같은 거를 바른, 바른 느낌?
네. 네, 맞아요. 맞아요.
네.
약간 보송보송하고 약간의 환해지는 느낌?
좀 화장한 듯한 느낌도 좀 나는 거예요.
네,
다리에다, 다리에다 화장한 메이크업 같은, 네, 그런 느낌.
네, 맞아요. 딱 그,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.
네, 그런 느낌의 살구색.
따로 뭐 약간의 광택이나 이런 거는 안 보이고
네. 가장 이제, 예, 가장 동네에서 정말 흔하게 우리가 손쉽게 구할 수 있는 그런 스타킹이기 때문에 뭐 이 제품이 좋다, 나쁘다 이런 거보다는 자기 피부톤에 맞는 살구색, 살색 스타킹이 뭔지 요런 게 또 찾는 게 중요해요, 사실은.
약간 뽀얀 느낌? 네, 네, 네. 그쵸.
네, 요거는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이마트 에브리데이에서 구매를 한 이천육백팔십 원 누드톤 살구색 스타킹입니다.
네,
지에스 이십오 편의점에서 구매를 한 살구색 스타킹을 신으셨는데 어?
네,
아까 좀 전에 그 스타킹하고 느낌이 조금 다른 것 같아요, 왠지.
네, 맞아요.
네. 아니, 이렇게 다를 수가 있나? 같은 살구색인데?
일단 제가 느끼기에 제가 직접 신어봤잖아요.
오. 네.
약간 저는 다리 피부가 조금 하얀 편인데 이거는 제 평소 피부톤보다 맨살보다 약간 영 점 오 톤 정도 약간 낮은 느낌?
네.
차분한 느낌이 들고 약간 파우더 칠한 느낌 전에 스타킹보다는 조금 덜한 것 같아요.
네.
더 자연스러운 느낌?
그러니까 이 같은 살색, 제 편의상 그냥 살색이란 표현을 쓰면 안 되지만 그 우리 한국인의 살색 피부톤도 어, 같은 동양권에 있는 사람들이지만 이, 이, 예, 인종이지만 피부톤 컬러가 다 다르단 말이에요.
네, 네. 정말 다양하죠.
그러니까 그 자기 피부톤에 맞는 살구색을 선택을 해야 되는데 요거는 이제 조금 전에 그 이마트 에브리데이에서 판매를 한 스타킹보다는 아까 거는 파우더를 바른 느낌이 좀 있었다면,
네, 네, 이건 조금 더 자연스럽고, 그리고 발끝 부분도 여기도 마찬가지로.
네.
근데 첫 번째 스타킹보다는 조금 더 비쳐요.
어, 그렇다, 그렇다, 그렇다. 조금 다르다. 어, 좀 다르다.
조금 더 비치고
그 조금 전 거보다는 약간 더 건강미가 좀 있어 보이는 느낌? 이건 뭐 제 느낌입니다. 씨유 편의점에서 구매를 한 비너스 살구색 스타킹. 어, 요것도 아, 맞아요.
파우더리한 느낌.
아주 그렇게 막 드라마틱한 차이점이 있다, 이런 거를 말씀을 드리지는 못하겠는데 그 말로 표현 못할 미묘한 차이점이 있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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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개를 같이 비교해서 신으니까 딱 그런 느낌이 저는 느껴지네요.
아, 이게 할 수만 있다면은 S양을 인간 복제를 해가지고 <laughs> 세 명을 딱 나란히 놓은 다음에 같이 해놓으면 참 좋겠는데, 우리가 기술력도 없고 그러면 또 안 되죠.
네.
인간 윤리에 어긋나고. <laughs> 네, 그렇다고 모델을 우리가 두 명을 더 뽑을 수 있는 제가 능력이 되는 것도 아니고. 그래서 음,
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덧대져 있고.
어, 요것도 약간 누디한 느낌은 있기는 하지만 근데 좀 끝부분은 존재감은 있어요.
네. 네. 근데 첫 번째 스타킹이 제일 이게 도톰하다 해야 되나?
확실히. 맞아요. 확실히. <clears throat> 음, 확실히 존재감이 있었고.
네. 두 번째 게 정말 약간 누드토 느낌이 났고, 그 다음이 이건 것 같아요.
맞아요. 근데 같은 살구색인데도 아주 그 아주 미묘한 차이점들이 조금 더 있어요. 요거는 뭐랄까요? 그러니까 우-,
제가 느끼기에는 첫 번째랑 두 번째를, 두 번째 스타킹을 약간 섞은 느낌이 나요.
음. 이거 이런 거 하면 되게 재밌겠다. 남자친구한테 오늘 나 살구색 스타킹 바꿔 신었어.
네. 나 뭐 달라진 거 없어?
어, 달라진 거 없어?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? <laughs> 네.
네, 약간 인지를 안 하면 그럴 정도?
그죠. 오늘 나 화장도 바꿨는데 그걸 내가 어떻게 아냐고.
네. 네.
<laughs> 네, 그런, 그런 거지. 이제 살구색의 차이점이.
네.
살구색도 참 이런 차이점이 있다라는 게 생각보다 참,
재질도 이제 제가 마지막 세 번째 것까지 같이 신어봤잖아요.
음, 그쵸.
재질 면이나 뭐 퀄리티 면에서도 세 가지 다 비슷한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다만 약간 파우더리한 느낌? 보정력? 그리고 이제 자연스러움, 그리고 피부 톤에 따라서 이제 어떤 게 본인한테 본인이 원하고 잘 어울리느냐, 이 차이만 그냥 좀 염두해 주셨으면 좋겠는 바람입니다.
음. 네.
다 뭐 이제 흔하게 우리가 만날 수 있는 마트와 편의점에서 구매를 한 내돈내산 살구색 스타킹인데, 본인의 피부톤에 맞는 살구색 스타킹을 찾아서 신으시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.
네. 음. 네.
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게 정답이 아닙니다.
네.
살구색 스타킹을 신은 우리 S양이 정답이지 <laughs> 네, S양의 다리가 정답이지. 네. 마지막 인사를 요렇게 요거를 보여드리면서 끝 인사를 할게요. 저희 스타킹 리뷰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는 채널 S S O S.
S. <laughs> 다음 시간에 봬요.